반갑습니다. 프리시즌에 좀 정글이 많이 바뀌었다고 해서 체험을 좀 하러 왔는데 이게 뭐야? 알이 3개가 있네요? 데미지 둔화, 이동속도, 보호막. 남자는 딜이지. 이거 하나랑 포션 하나 딱 사면 되겠다. 어? 얘는 뭐냐? 오우, 새끼 쿵쿵이? 화염발톱. 귀여운 애가 나오네. 얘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... 뭐 정글 이거 루트도 생겼나봐. 이거 미니맵에 뜨는 거 보니까. 일단은 뭐 평소처럼 해보죠. 얘 같이 공격도 하는데? 20씩 저 들어가는 거 뭐야? 저 강타 데미지 아니잖아. 좋은데. 이 뭐는 얘는 왜 또 피통 이렇게 퀄리티가 높아졌어? 아 그리고 얘가 범위 공격도 하네? 칼부 개 빨리 먹는데? 야 뭐야 이거. 야쏘 서폿이야 근데? 오 야쏘 서폿 버프 됐나? 일반이라 그런가? 이 강타도 왜 무지개색이야? 좀 어지럽네 이거 게임이. 아 그리고 이렇게 범위가 생겼네. 인내심 뭐시기. 저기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데? 인내심 까이나? 까이네. 어우 들어와라. 볼베 이쪽으로 오네요. 아 모르겠다. 바위게나 <laughs> 먹고 째죠. 볼베 뭐였는데 왜 안 빼 티모야. 얘는 왜 보호막이 없어졌냐? 이 와드 저거도 바뀌었네요? 아니 맵에 좀 못 보던 게 있다 했더니 이 와드 아이콘도 바뀌었네. 야쏘 다이브? 이 강타 데미지 600이야? 뭐야? 이거나 뺏어 먹죠? 강타 600. 그치. 진짜 강타선은 내가 <laughs> 먹은 것 같은데? 아 근데 갱값으로 이거 전멸을 개꿀. 볼베 기절 <laughs> 안 들어가는 거 봐. 개똥챔 뭐야 저거. 어 근데 두꺼비 먹고 이만큼 캠프 돌았으면은 5레벨이 돼야 되지 않나? 살짝 모자란 거 이거 카정 경험치가 감소한 건가요? 플라시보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레벨이 잘 안 오르는 것 같다. 이거 이러면 블루도 내가 먹을 수 있는데 보자 한번. 왜 카정이 안 된다고 하는지. 되는데? 아 근데 데미지가 확실히 좀 낮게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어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 우리 팀 거에. 야 이러면 카서스 어떻게 막냐? 카서스 한 판 해볼까? 롤 간만에 하면 뭐야 이거. 봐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럭스야 뭐야. 아니 어이씨 뭐야 수준이 왜 이렇게 낮아졌다? 그리고 강타가 왜 무지개색이야? 900. 데미지는 똑같네? 아까 600이더만. 미드는 또 무슨 일이야? 잠수함으로 팀원 패치가 좀 있었나 본데? 아 그리고 이거 스택이 있네요? 몰랐는데? 티모야 뭐 간다해? 야 이거 jungling 빠른 거 봐. 우리 작은 화염발토비가 막 공격을 해주고 있어요. 너무 귀엽잖아. 얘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? 가보자. 그럼 나대보셈. 안녕히 계세요.
가시고 10stack 이거 다 차면은 뭐 되지? 근데 볼베도 보니까 지금 19stack. 이게 정글몹 먹을 때마다 몇 스택씩 주나보다. 뭐야 이거는? 안녕하세요? 가지마. 얌전히 다이브 당하렴 친구야. 어휴, 미안하다 이거. 레넥톤 처음 하는 친구인가? 그런 거 같은데. 지금까지 느낀 거, 정글몹 체력이 좀 많아졌음. 이게 쿵쿵이가 같이 때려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정글몹 피보면은 지금 4000이잖아. 확실히 늘어났거든요? 그리고 인내심 이거 바람 이거 선 생기고, 그리고 카정은 무슨 demerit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추가 데미지 뭐 좀 안 들어가는 것 같고 기분상 경험치가 덜 들어가는 것 같긴 합니다. 야쏘야 미쳤냐? 안녕하세요. 아, 그리고 바위게도 저 20초인가? 25초에 생기더라. 게임이 너무 터져버려가지고 뭐 다른 건 모르겠는데 뭐 바론이랑 저것도 바뀌었을라나? 아무튼 상당히 신기한데?